잘하셨어요. 그러니까는 손으로 치는 걸로는 완벽하게 잘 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제 오른손 왼손을 <clears throat> 나눠서 치셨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은 지금 윗건반에서 이렇게 놓고 하셨고 왼손은 아래 건반에서 플룻 84를 놓고 하셨어요. 그냥 들었을 때는 조용하고 좋았어요. 요렇게 딱 넣은 이유는?
이유는 딱히 없는데.
딱히 없고.
네.
여기 교본에 이제 오른손 왼손 나눠서 연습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거 이제 응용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초보자로 짱쌤 오르간 기초 교본 치면서 교회 반주, 성당 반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제가 선생님한테, 우리 초보자 선생님한테 적어주기로 했어요. 스탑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이미 교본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이렇게 성가대뿐만 아니라 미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부를 때는 이제 성당에서 쓰는 명칭이 없어서 사실 뭐 교회에서도 회중 이렇게 얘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다 같이 하는 거니까 그냥 대명사로 이렇게 한다면 이거는 소프라노, 엘토, 테너, 베이스 찬송가에 이제 성가에 있는 모든 성부가 같은 크기로 같은 소리를 내야 된다. 그래서 한 단에서 소프라노, 엘토, 테너가 한 단에서 반주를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거는 성당의 오르간이 2단이 됐던 3단이 됐던 4단이 됐던 상관없이 그레이트에서 양손을 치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회중성가에서의 원칙은 principal 계열.
만약에 오르간에 따라서 영문으로 diapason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불어의 프랑스어에서 나온 montre라는 단어가 써 있을 수도 있는데 같은 principal 계열. 이 principal 계열이라는 말은 오르간 고유의 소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악기가 가지고 있는 principal 소리가 이 악기 소리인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principal이 없죠. 바꿔볼게요, 선생님. diapason 옥타브 4. 여기서 여기 칠 거예요. 그럼 이제 손이 principal 계열 8하고 4잖아요. 근데 페달로 한번 와볼게요. 페달에는 principal이 없어. 그런데 여기 얘도 보르동도 사실은 플룻 계열이고 게다크트도 플룻 계열인데 한번 비교해 볼게요. 페달에서 도레미 쳐보세요. 이게 보르동 소리였어. 자, 게다크트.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듣기는 어느 게 더 컸어요? 보르동이 더 선명했죠. 그러니까 보르동하고 옥타브. 옥타브는 principal의 한 옥타브 올라간 소리니까 쳐보세요. 요거 8. 한 번 더. 그러면 지금 이 페달의 소리랑 손에 있는 요 두 개의 소리가 밸런스가 맞잖아요. 그쵸? 얘 필요해, 안 필요해? 지금 안 필요한 거. 왜냐면 우리는 그레이트에서 소프라노, 엘토, 테너를 다 같은 소리를 낼 거기 때문에. 자, 34장 다시 펴보세요. 자, 첫음만 쳐보세요. 첫음만. 이렇게 깔끔하게. 만약에 여기다가 저는 손에다가 조금 더 풍성하게 소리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자, 사실 요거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들고 있어봐. 자, 여기에다 플룻 8을 넣으면 크게 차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지. 그냥 얘는 워낙 작은 소리니까. 근데 여기서 만약에 principal을 빼. 아까보다 차이가 더 많이 나죠.
네.
그러니까는 소리가 더 큰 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게 훨씬 더 우리에게 잘 들리는 거고, 작은 소리는 티도 안 나. 만약에 이렇게 플룻 84를 넣으면, 아니 소리 요거를 조금 키우자. 그러니까 약간 풍성한 소리. 여기서 만약에 요 두 개를, 중요한 거 두 개를 빼볼게요.
네.
완전히 소리가 달라지죠.
네, 네.
다시. 이게 중요한 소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케이?
네.
네. 그러니까 요 플룻 84가 들어가고 나가는 거는 큰 소리를 할 때는 큰 차이는 없어요. 자, 요거를 한번 34장을 이제 다시 한번 다 같이 미사에 모인 모든 분들과 함께 부른다 생각하고 쳐보겠습니다.
네.
어때요?
좋아요.
조금 이제 저기 성도들이 잘 듣기가 좋겠죠.
네. 네.
자, 실수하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처음 초보자들이 반주를 할 때 손을 이렇게 치면 왠지 멋있어 보이는 거야.
<laughs> 네.
피아노에선 한 건반에서만 쳤는데 <laughs> 이제 이 두 단을 다 치니까 근데 이제 소리를 잘 몰라 초보자들이.
네. 음.
그러면 요렇게 해놓고 아, 오른손은 소프라노 알토를 치고 왼손은 테너를 쳐라. 요거까지 배웠어. 근데 아직 건반이나 스탑을 잘 몰라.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플룻이 없다 그러면 이게 principal 8 옥타브 4가 소리가 세잖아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위에서 플룻 8, 플룻 4를 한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니까 괜찮겠다. 자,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나 쳐보세요.
어,
어떻게, 선생님 어떻게 들려요?
멜로디가 안 들리고 중간.
안 들려. 응. 테너만 지금 크게 들리죠.
네.
그러니까는 요렇게 손을 바꿔서 이렇게 나눠서 칠 수도 있어. 상황에 따라서. 그러면은 여기에 맞는 스탑을 넣어야 돼. 그러면 테너가 지금은 튀잖아.
네.
그럼 테너가 안 튀게 해야지. 그리고 지금 뭐가 안 들려요? 안 들려.
멜로디가 안
멜로디가 들리게 하려면 여기에 있는 swell에다가 뭔가를 추가를 하거나 오른손에 소리가 더 잘 들리도록 여기다가 스탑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구성이 안 맞는 거야.
음. 네. 네.
알겠죠?
네.
요거는 이제 다음번에 또 계속 하겠습니다. 오늘 한꺼번에는 안 하고.
네.